창원시 주요 현안 사업 중 하나인 창원교도소 이전 문제가 수개월째 차액 보전을 놓고 창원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, 법무부 간의 이견을 좁히지 못한 채 또 표류되고 있습니다. 엘에이치 측은 토지 교환 혹은 사업 과정에서 발생한 손실에 대한 보전을 창원시에 바라고 있고, 창원시는 법령상 지자체 지원 근거가 없어 예산을 지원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. 또 법무부는 교도소 이전을 하는 만큼 충분한 예산을 투입해 제대로 된 시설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이천십육 년 유월 착공키로 예정됐던 교정시설 신축 사업 역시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. 한편 창원교도소는 지난 천구백팔십 년 후반부터 계속해 이전 문제가 제기돼 지난 이천구 년 엘에이치와 창원시의 협약을 통해 마산회원구 내서읍 평성리 일대에 새 교도소를 짓기로 하고 기존 부지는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키로 한 바 있습니다.